포항시 미래 먹거리 바이오 산업 선도. 포항시가 바이오 산업 활성화를 위해 2023 경북 바이오 산업 엑스포를 개최했습니다. 바이오 기술 더 나은 내일로 를 주제로 열리며 포항 체인지 업 그라운드와 포스코 국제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최신 바이오 산업 정보를 교류하는 자리입니다. 이 행사는 포항시 경상북도 주최 경북테크노파크 주관하는 행사로 포항테크노파크 포스텍 산학협력단, 대구한의대학교 산학협력단, 구미전자정보기술원, 경북바이오 산업연구원, 환동해 산업연구원 등 다양한 기관이 참여합니다. 행사는 3일간 전시박람회, 국제 심포지엄 및 컨퍼런스, 기업 투자 및 수출 상담회 등 다양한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이오 산업의 현황을 파악하고 미래 비전을 모색하는 데 기여합니다. 또한 행사 기간 중에는 70여 개의 바이오 기업과 기관들이 시제품과 전시를 제공해 체험과 공유에 기회를 제공하며 투자 및 수출 상담회를 통해 기업의 발전과 해외 진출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강덕 포항시장은 이 행사를 통해 포항의 바이오 인프라와 역량을 선보이며 바이오 산업 선도도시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지역의 관련 현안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